네, 양복입은 남자입니다. 네, 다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되게 핸섬하세요.
<laughs> 아, 뭐, 저 뭐, 남자답게 생겼다, 뭐 그런 말은 많이 들었지만은, 너무 많이 뭐, 모델들, 뭐, 연예인들이 있기 때문에, 네, 제가 뭐, 잘생겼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네, 아니, 평상시에 운동 좀 하시나요? 아니, 네네. 아니, 평상시에 운동 좀 하시나요? 아니, 이두가 그냥 상당히 그냥 성나 있어요.
네. 아, 이거 별거 아닙니다.
<laughs> 아니, 제가 뭐, 해병대 나오셨고, 또 지금도 헬스도 꾸준히 하고 계시죠?
네. 네.
네네.
그렇죠.
아니, 사실 여러모로 군대나 운동이나 여러모로 오늘 정보를 얻을 게 많이 있어서 오늘 모셔봤습니다. 혹시 주에 운동을 몇 회 정도 하시나요?
아, 지금은 제가 주 6회 정도 하고 있는데, 뭐, 많이 할 때는 뭐 7회까지도 하고, 좀 적게 하면 5회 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아, 네네. 음, 아니, 주로 어떤 운동을 하시나요?
네. 저는 이제 바디빌딩이죠.
네네.
Only bodybuilding. Bodybuilding is my life.
아, 바디빌딩 좋아하시구나.
네, bodybuilding is consistency.
네네네. 아니, 알겠고요.
네.
뭐, 주로 어떤 운동을 집중적으로 하십니까? 바디빌딩에서?
저는 사실은 그 어렸을 때부터 좀 상체 좀 집중형이었어요.
네네네.
아무래도 이제 상체가 이제 많이 보여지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다리가 좀 얇아요.
네네네.
아이유 다리죠. 요즘 아이유 다리라고 하는데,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하체를 좀 집중적으로 훈련하고 있고, 또 그래서 지금 약간 밸런스가 좀 맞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굉장히 지금 또 재미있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아, 네. 우리 헬스 관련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운동을 하면서 스스로에 대해서 좀 알게 되었던 점이 있으실까요?
이 운동을 하면서 굉장히 제가 나약한 사람이다 라는 걸 좀 느꼈어요. 사실은 이제 세상에는 강자들이 많습니다. 굉장히 실력자들도 많고, 항상 근데 혼자 이제 막 운동을 하고 좀 이렇게 좁은 환경에서 운동을 하다 보면은 자기가 굉장히 잘난 줄 알거든요.
네네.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세상에는 더 훌륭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더 열심히 하려고, 더 발전하려고 항상 노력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맞습니다. 그러면 운동 힘들 때마다 버티게 해주는 원동력이 있을까요?
운동이 힘들 때는 이제 아무래도 저의 샤워할 때 몸을 보면서 아, 이 몸을 유지하면서 난 더 발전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항상 머릿속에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 몸을 보고 있으면은 아, 이걸 잃지 않기 위해서라도 내가 계속 이게 이겨내야 된다.
음.
이 많은 훈련들을 내가 이겨내야 된다.
어. 아니, 정말 훌륭한 생각이에요.
자기 자신을 이겨내야 된다.
네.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항상 자신감 갖고 자기가 할 수 있다는 거, 그런 마인드셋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이야.
그 메시지를 항상 우리가 생활 속에서 적용해야 됩니다. 이 운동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이 자기 자신을 이겨낸다는 이 마인드셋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운동을 통해서 그냥 몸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결국 마인드셋까지 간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렇죠.
네네.
네.
그 마인드셋이 정립됨으로써 우리 삶 속에 좀 많은 변화가 있잖아요. 네, 어떤 일을 대할 때나 태도나 이런 것도 그냥 임할 수가 없겠네요.
아,
무엇인지 최선을 다해서 임하시겠네요.
그렇죠. 사실은 이제 운동을 이제 하다 보면은 자기의 중심이 잡힙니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하루 일과가 무조건 오늘 무조건 무슨 일이 있더라도 운동을 해야 돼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제 운동을 하면서 하루에 어떤 매일매일 하면서 이제 루틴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기만의 루틴이 만들어지는데 이제 그 과정 속에서 이게 어떤 일상이 단순해집니다, 사실은.
네. 음.
운동이 어떻게 보면은 거의 제일 중요한 어떤 비중을 차지하게 돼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운동할 때는 온전히 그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근육에게만 집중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머리는 또
네. 네, 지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어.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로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운동하는 사람들한테요?
네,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응원의 한마디. 좋은 말로 해주십시오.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항상 자신감 갖고 자기가 할 수 있다는 거, 그런 마인드셋로 운동해야 됩니다.
운동합시다! 화이팅! 자, 오늘 양복입은남자 채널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인사하세요. 들어가세요. 네.